장민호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장민호가 첫눈에 반한 연인과의 사랑 이야기, 그 아름다운 시작을 함께해요. 사랑이란 이렇게 마법처럼 시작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이야기랍니다. 유명 가수 장민호는 연인과 함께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마치 현대판 동화처럼 낭만적이고 신비로운 방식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장민호는 과거 한 행사에서 처음 만난 연인에게 즉시 특별한 연결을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때 그는 바로 첫눈에 반한 사랑을 경험했다고 전하며 두 사람 사이에는 서로를 이해하는 데 시간이 필요 없을 정도로 강한 감정이 피어났습니다. 장민호는 인터뷰에서 그 순간부터 그녀가 평생을 함께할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빠르게 발전했지만 그 속도만큼이나 매우 단단하고 깊었습니다. 그동안 장민호와 연인은 수많은 달콤한 순간들뿐만 아니라 힘든 기복을 함께 겪으며 관계를 더욱 굳건히 다졌습니다. 연애 초반의 설렘을 넘어 어려운 순간마다 서로를 지지하며 끊임없이 성장한 그들의 사랑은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만큼 강해졌습니다. 연예인이라는 직업 특성상 많은 외부 압박과 시선이 따르지만 장민호와 연인의 사랑은 언제나 흔들림 없이 단단하게 지켜졌습니다. 그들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서로에 대한 신뢰와 진실을 바탕으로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결혼을 결심한 후 장민호의 결혼식은 언론과 팬들의 큰 관심을 모았고 그의 행복한 순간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결혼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장민호는 앞으로도 가수로서의 커리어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사랑을 지키며 행복한 가정을 꾸릴 것입니다. 그의 미래는 분명 행복과 사랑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팬들과 대중의 응원 속에서 장민호는 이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특별한 순간은 그와 그의 연인에게 그리고 그들의 팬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